한미동맹 강화하여 자유통일 쟁취하자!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즉각 퇴진하라! 인사참사! 외교 참사! 안보 참사! 경제 참사! 사법 참사! 교육 참사! 참사공화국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닌 참사공화국 대통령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무죄 석방! 무죄 석방! 무죄 석방! 박근혜! 박근혜! 박근혜!
여러분, 오늘 태극기 혁명의 본물이 터졌지요? 촛불대들 사라졌지요? 오늘은 태극기 혁명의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어느 나라인데 이 나라에 촛불대들이, 주사파들이 청와대를 차지했단 말입니까, 여러분? 원래 경찰들이 저 청와대 안에 있는 주사파를 끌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안 되니까 오늘 우리가 태극기가 애국가 세력이 임을 위한 행진과 저 촛불 난동대를 이제 직접 국민 주권주의에 의해서 끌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보니까 끝이 없고 대한애국당을 필두로 해서 대한면, 광화문, 온대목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서울 시내가 태극기 물결로 여러분 뒤덮인 거 봤죠? 이 태극기의 물결을, 이 태극기의 홍수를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을 중심으로 태극기 애국 세력들 다 모여가지고 앞으로 태극기 혁명을 이루게 나갑시다, 여러분. 자유한국당은 저 촛불 난동 세력의 이중대라는 거 이제 다 드러났죠? 당대표, 원내대표, 대변인이 전부 탄핵 부역자들 중심이고, 탄핵 반대했는 사람은 당무감사니 뭐니 해가지고 객관적 증거에 의해서 몰아낸다는데, 저 홍준표 객관적 증거라는 것은 빨갱이 기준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태극기 애국 세력이 힘을 합쳐서 이 나라를 촛불공화국에서 다시 태극기 공화국으로 되돌려 놓을 때가 왔죠? 네! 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들이 JTBC, TV조선, 채널A, MBN, YTN 따위에 종편 방송에 속아서 개돼지가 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태극기 혁명을 완수해서 우리나라를 다시 박근혜 대통령의 나라, 태극기의 나라, 애국가의 나라로 되돌려 놓읍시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